얘 좀 소리가 시끄러운 편이에요. 볼륨 작은 건데도 너무 시끄러. 아. <laughs> 자, 얘네도 간택을 뭐든 다 입으로 가지요. 이런 작은 물건 엄청 좋아해. 이런 거랑 저기 뽀로로랑 친구들 저런 거 엄청 좋아해요. 그치? <laughs> 토하는 거 아니지? 이거 도희가 좋아하는 책 중에 하나인데 영어로 읽어주진 않고 그냥 한국어로 읽어줘요. 그 중에서 이 파란 말 나올 때가 엄청 반응이 좋아요. 어, 어, 파란 말 어딨지? 어. 어, 이런 리액션 아닌데? 아무튼 이거 좋아합니다. 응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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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떻게 저렇게 튀어나온 부분은 기막히게 찾아가지고 빨아먹는지 모르겠어요. <laughs> 노려보지 말고 집중해 눈! 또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을 먹어요. 잘 봐야 돼. 혹시라도 저 부품이 떨어져서 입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니까. 비주얼이 좀 그래 보이지만 제가 옛날에 즐겨 먹었던 파프리카 계란이고, 도희는 잠깐 혼자만의 시간. 엄마 이것 좀 먹고 갈게. 놀고 있어. 야, 다 꺼내면 어떡해. 조용하면 사고 치는 거라더니. 야, 어디 가? 어디 가? 왜 거기까지 갔어? 너가 달려갔잖아, 거기로. 엄마 핸드폰 보고 만지려고 했다가 제가 가져왔거든요? 삐졌어요. 근데 다시 옵니다, 핸드폰 보고. 음. 요즘 도희와 저의 일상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도희 노는 모습을 따로 찍을 수가 없어요. 그치? <laughs> 지금은 천사같이 웃고 있지만 내려놓는 순간 바뀝니다. 어? 그거 뭐야? 엄마 바지에서 떨어진 실이야. 요즘에 이렇게 작은 거를 엄청 잡으려고 그러고 먹어요. 그래서 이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. 약이나 콩이나 이런 거 떨어져 있지 않게. 띵동 띵동. 결국엔 이 도희 뭐해요? 도희 책 보고 있어요? 책 보고 있어요? 헉, 우리 도희 책도 보는 거야?
딸꾹질해요? 도희 딸꾹질해? <laughs> 엄마 누구랑 얘기해? 도희야, 엄마 얘기 듣고 있어? 도희야. <laughs> 음. 어, 도희가 혼자 노는 장난감 찾았습니다. 이거. 어. 이런 거 다 필요 없다니까요. 이런 거, 이런 거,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. 이것만 있으면 됩니다. <laughs> 그치? 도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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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희. <laughs> 도희 매달린 채로 저는 이유식을 만들었고, 요즘 머리가 잘 보면 여기 잔디처럼 나고 있어요. 계속 아직도 머리가 빠지고 있긴 한데 동시에 나고 있어요. 이거 어떡해. 엄청 근질근질해? 어때? 거의 다 먹어가는데 어떡하지? The end. 오늘도 완벽. 백신. 아, 괜찮아? 원래 간식을 이렇게 바로 안 주지만. 아, 알았어. 음, 오늘 밥이 모자랐어. 바나나로 찾은 평화. <laughs> 저 배부를 때 나오는 웃음인데. 하지만 넌 더 먹겠지? 음. <laughs> 좋아, 좋아. 이것만 먹고 진짜 끝하자. 아우, 그렇게 좋아. 이제 진짜로 끝이 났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오, 너 흉낼 거지? 입 닦으러 갑시다. 입 닦으러 갑시다.
도희씨 이유식 먹기 끝.
한 번 더 해. 너 신부님이 웃었어 이번에. 자, 다시 한 번만.
도희 아빠 출근하지 말라 그럴까? 너무 좋다. 너 아빠 껌딱지네. <laughs> 줘. 도희 아빠 까꿍. 도희 아빠 까꿍. 도희 아빠 까꿍. 도희야? <laughs> 손 올라가. 도희 아빠 까꿍. 도희 아빠 손 자동이야.
학습.
어. 줘. 달란 말이야. 달라고. 아침부터 팩하는 중입니다. 엄마가 지금 팩을 하고 있어서 어, 말하는 게 좀 이상해. 어. 어? 한 마리 데리고 할머니 집 갑니다. 아, 찍기 힘들어. 어떻게 찍어야 돼? 야, 너 이쪽으로 와봐. 너 이쪽을 봐. 똑똑. <laughs> 이거 물려받은 우주복.
이리 와. 내가 다 놀랬다, 야. 내가 놀랬어, 내가.
너 진짜 웃겨. <laughs> 야, 할아버지잖아. 너 옛날에 웃어줬잖아.
할머니 보니까 좋아? 할아버지하고 달라?
<laughs> 야, 너 너무 다른 거 아니야?
달라?